켈리스 여러분, 11월 15일 아침 5시 40분 여러분의 활기찬 아침을 요가와 함께 시작하세요. 알람을 설정하셔서 100일간 업로드되는 라이브 운동 콘텐츠를 놓치지 마십시오. 곧 또 만나요.
안녕하세요. 켈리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요가 강사이자 운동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요가은입니다. 바쁘게 돌아가는 24시간 가운데 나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? 아침 15분 요가를 통해 가만히 내 몸과 마음의 상태를 들여다보세요. 하루 이틀 차근차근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. 이 상쾌한 아침 요가 프로그램은 이른 아침 몸을 움직여도 부담스럽지 않도록 근육을 천천히 이완시키는 가벼운 스트레칭 동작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준비할 것은 오로지 요가 매트 그리고 나의 마음가짐입니다. 호흡을 하면서 내 몸이 점점 깨어나는 것을 경험해 보세요. 고요한 새벽이 점점 좋아질 거예요. 여러분, 11월 15일 아침 5시 40분 여러분의 아침을 저 요가은과 함께 시작해보세요. 알림 설정에서 100일간 업로드되는 라이브 운동 컨텐츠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을 만날 생각에 저도 정말 설렙니다. 그럼 곧 만나요. 감사합니다.